근데 뭐가 문제냐면 열과가 많이 생겨.
아, 조생종은 열과가 많이 생긴다고요?
이제 비가 오면 터져.
음, 토마토처럼.
토마토처럼. 예, 예. 그 열과가 생겨서 얘들은 비가림이 필수야.
비가림.
비가림 시설이 필수라서 이런 게 많이 나오는 게 이게 지금 가물, 가물기도 하고 힘이 딸려서 그래.
지금 먹을 수 있나요?
아니, 못 먹어.
아,
떫은가요?
이게
예.
노린, 노린재가 건들면 이렇게 되는 게 노린재, 노린재.
음, 네네네.
요 구멍 냈잖아요. 요, 요. 이렇게 되는 게. 노린재 피해, 이게. 노린재 피해.
노린재 피해라고요, 이게?
노, 예, 노린재가 빨아먹어서 이렇게 되는 게.
음.
쪼개면 상처가 있어. 요 부분.
그럼 이거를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
응. 노린재 이제 손 방제를 했지.
음.
약을. 이걸 빨아먹으면 이렇게 되는 게 이렇게. 여기가 이제 빨아먹은 자국이에요.
아,
음, 실린 자국이 있네.
예, 예, 예.
실린 자국이 있네.
침 들어갔던 자국.
예, 예.
응. 이렇게 되는 거야. 전부 이렇게 돼서 노린재. 저 지난번에 노린재를 했는데, 아이, 그래도 솎아낸다 생각하고, 이게 속, 이걸 다 붙인다라고 생각하면 힘들어.
음, 솎아낸다고?
예, 솎아낸다 생각하는 게 솎아낸다. 큰 놈은 커지는 기고, 도태되는 건 도태되는 거고.
도태되는 건 도태되고.
이런, 이런, 이런 것들은 이미 이제 노린재가 건드려서 상품 가치가 없으니까 성장을.
작은 것들이 지금 못 큰 게 그 이유 때문에 그런 건가요?
예, 그렇지. 이제 못, 못 크는 거야, 못 크는 거. 요것도 여기 건드렸잖아요.
음, 아, 예.
새카만데. 예, 요, 이게 이제 노린재가 숯인데.
음.
그러니까 이제. 아유.